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무슨 소리 안 들려요? 어? 야생의 포켓몬이 나타났다! 메타몽이잖아! <laughs> 이거 알아요? 이거 어떤 포켓몬인지 알아요? 메타몽이에요. 네, 맞아요. 메타몽이에요. 자, 우리 메타몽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아시나요? 자, 조용! 자, 한 사람만. 자, 하민이 어떻게 변신하죠? 맞아요. 어떠, 어떻게 변신하죠? 맞아요. 똑같은 모습으로 변신해요. 이 메타몽이라는 포켓몬은 다른 포켓몬을 보면 똑같이 변신을 해요. 자, 전사님이 포켓몬을 예로 들었던 이유는, 자, 이 포켓몬이 좋은 포켓몬인가요? 네, 별로 좋지는 않아요. 근데 이 포켓몬은 되게 특이한 포켓몬인 게 다른 포켓몬을 보면은 그대로 따라해요. 그 포켓몬의 모습, 그 포켓몬의 기술 그대로 따라한단 말이에요. 근데 피카츄를 따라하지 않는다고요? 그래도 근데 행동이나 이런 기술을 따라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자, 어? 자, 조용. 이제 조용. 그걸 얘기하려 했던 게 아니에요. 자, 우리도 메타몽처럼 따라한다고 얘기하고 싶었어요. 우리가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보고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 보면서 나도 알게 모르게 그 사람을 따라해요. 그게 엄마일 수도 있고 아빠일 수도 있고 또는 형이나 누나, 언니, 오빠, 선생님, 유튜버. 내가 맨날 보고 내가 맨날 듣고 나와 함께하는 사람을 보면서 우리도 메타몽처럼 나도 알게 모르게 따라하고 있어요. 이 사람의 모습을. 왜, 왜 그렇게 하냐면은 나는 이 사람을 너무 좋아하고 너무 사랑하니까 나도 알게 모르게 내 안에 그 사람의 모습이 드러나는 거예요. 자, 이런 것처럼 오늘 베드로 후서에서 편지를 써준 베드로는 우리가 누구와 닮아 살아갔으면 좋겠는지 이제 써내려 가는 거예요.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해요. 자, 아, 이 메타몽의 특성인데 뭐 다 하니까 넘어갈게요. 자, 초대교회 사람들, 이때 당시 이제 이 편지를 받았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어, 예수님 언제 오시지? 예수님이 분명 가시기 전에 내가 올라간 그대로 내려올 테니 조금만 기다려 하고 말을 했었어요. 근데 막 여기서 사람들이 괴롭혀. 막 군인들도 괴롭히고 유대인들도 괴롭히고 그 도시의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도 막 괴롭히는 거예요. 야, 예수가 어딨어? 너네 예수 미국 갔어? 막 이러면서 막 예수님이 왜 없어? 예수님 곧 오실 거야. 아니야, 예수님 곧 오실 거야. 하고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예수님이 오셨나요? 안 오셨어요. 안 오셔가지고 이제 막 사람들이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 진짜 안 오시나? 예수님 언제 오시지? 하고. 근데 딱 이런 마음이 막 흔들리던 찰나에 어떤 거짓말쟁이가 찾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아직도 안 오셨죠? 우리는 이미 죄를 다 용서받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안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지어도 괜찮아요. 아무렇게나 살아요. 한 번, 한 번 용서받았잖아요. 하면 그 취소 안 되니까 죄 지으면서 살아요. 막 이렇게 했던 거예요. 자, 근데 심지어 어떤 말을 하냐면은 예수님이 이제 오시지 않을 거니까 적당히 살라고. 그냥 여러분 그렇게 힘들면은 그냥 굴복하세요. 그냥 로마한테 충성하겠다고 해요. 아, 저 예수님 안 믿어요. 거짓말 쳐도 돼요. 속으로만 믿으면 되지. 막 이렇게 사람들을 유혹하고 막 예수님을 부정하게 만들고 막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 수 있도록 막 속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 진짜 그래도 되나? 그러니까 예수님도 안 오기도 하고 그렇게 살아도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동안 오래 참고 아니야 예수님 오실 거야 오실 거니까 오늘 하루만 더 참아보자 했던 사람들이 이제 짜증과 불만이 생기기, 불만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아니 예수님 오신다고 하면서 왜 이렇게 안 와? 나 이제 내 맘대로 살 거야. 나 이제 몰라. 나 예수님 안 온다고 생각하고 살 거야. 막 이렇게 하기 시작하고 혹은 이제 막 예배를 안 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차피 예수님이 안 오시니까 그냥 내 맘대로 살아야겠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주일 예배도 안 나가고 맨날 게임하고 그냥 그렇게 살아야겠다. 막 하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심지어 이런 말도 하는 거죠. 왜 나만 손해봐야 돼? 왜 나만 베풀어야 돼? 나 이제 사람들 도와주고 싶지 않아. 나도 날 위해서 좀 살아볼래. 라고 이제 말을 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이렇게 사랑이 식어간 거예요. 사랑이. 사랑이 식어가면서 이제 더 이상 예수님의 가르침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된 거죠. 그래서 베드로는 이 소식을 듣고 너무 걱정이 돼서 편지를 쓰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편지를 쓰기 시작했어요. 자, 우리 그리, 우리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 한번 다 같이 펴보겠어요? 자, 일 장 삼 절 한번 다 같이 펴볼래요? 일 장 삼 절 베드로 우리 방금 봤던데 일 장 삼 절 한번 다 같이 펴보겠어요? 자, 한번 전사님이랑 같이 읽어봐요. 자, 하나, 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가 그분을 알 때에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분은 자신의 영광과 선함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주었대요. 이 말을 좀 더 쉽게 설명하자면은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도 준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친히 자신의 능력을 여러분에게도 베푸신 거예요. 우리는 그 능력을 공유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자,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과 선함이라고 해요. 이 영광과 선함은 어떻게 하냐면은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뉘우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아, 내가 이렇게 살았으면 안 됐구나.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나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갈래 라고 회개하게 만드는 능력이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모든 그, 모든 상황을 만들어주신, 그렇게 하나님의 곁으로 돌아오게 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자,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영광과 선함을 누리면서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회개하고, 아, 하나님, 하나님만이 진정한 나의 하나님이에요 라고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신 거죠. 자, 사 절을 보면은 이제 크고 놀라운 선물을 받았다고 돼 있어요. 그쵸? 크고 놀라운 선물을 받았다고 되어 있어요. 이 놀라운 선물은 그리스도의 영광과 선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미래의 일들, 즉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과 나중에 하나님이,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서 찾아올 새 하늘과 새 땅을 말하는 거예요. 자, 이 새 하늘과 새 땅은 앞으로 모든 우리 모든 세상은 결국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자, 모든 것들은 사라지고 모든 것들은 없어져요. 영원한 게 있나요, 이 세상에? 영원한 게 있나요? 저 태양도 언젠가는 죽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 다시 오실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할 거라는 거를 베드로는 지금 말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말을 하냐면은 이들에게 진정한 소망은 돈도 명예도 어떠한 막 권력도 아닌 오직 예수님 한 분이기 때문에 너희들의 진짜 소망은 저 영원한 나라에 있어 라고 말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자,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참된 교제를 통해서 이제 성령님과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얘기. 우리 교제라는 단어 들어봤어요? 교제? 교제라는 단어 언제 쓰는 말이죠? 말할 때? 학교에서 막 이렇게 밥 먹고 막 떠들고. 어, 예준이가 말해볼래? 맞아, 막 사귈 때 쓰는 말이 가장 맞죠. 우리 어, 막 교제한다 하잖아요. 막 나 너, 너 교제하는 사람 있어? 하면 어, 나 있어. 막 이런 얘기 안 들어봤죠? 너 사귀는 사람 있어? 이런 말이에요. 친밀한 관계를 교제라고 해요. 자, 이러한 교제를 하면은 우리랑 교제를 누구랑 하느냐? 우리가 예수님, 성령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이러한 교제는 우리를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요. 새로운 사람을 만들고 장차 찾아올 영광과 축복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제 다음 구절 일 장 오 절부터 칠 절 한번 볼까요? 일 장 오 절부터 칠 절. 자, 일 장 오 절부터 칠 절 다 같이 한번 찾아봐요. 자, 일 장 오 절부터 칠 절. 자, 하나 둘 하면 다 같이 읽어보는 거예요. 하나 둘. 그러므로 이러한 복을 받은 여러분은 열심히 여러분의 생활 가운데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그리고 그러므로 이러한 어 잠깐만 덕의 지식을 다 책 보고 있죠?
네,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십시오 라고 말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또 자, 그림 한번 보여주겠어요? 그 사과나무 그림. 사람들도 있고, 아, 사람들도 있는 거요. 그 전 거요. 네. 자, 여기 이 그림을 잘 봐야 돼요. 자, 여기 있는 것들은 이제 성령님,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생기는 어떠한 감정들, 성품들인 거예요. 성격들. 자, 이런 것들은, 이런 것들 중에 가장 먼저 얻는 게 무엇이냐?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 우리 친구들 믿음이 있나요? 누구를 믿죠? 예수님을 믿죠. 하나님을 믿고. 자, 이러한 믿음은 우리를 어떻게 만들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은 우리에게 무엇이 선물로 찾아오죠? 천국까지는 너무 바로 갔다. 어. 승희? 맞아요. 구원이 우리에게 찾아오죠. 이러한 구원으로 우리는 예수님을 닮으며 살아가게 돼요. 예수님처럼 거룩한 삶, 그리고 하나님을 믿기 위해 필요한 모든 성품들이 한 번에 착 하고 선물처럼 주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믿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예수님을 더욱더 닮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노력하게 만들어요. 자, 그래서 베드로는 우리 이 편지를 써준 사람들에게 야, 너희들은 단순히 믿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믿음을 생활로 보여줘야 돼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나온 이 여러 가지, 여덟 가지의, 여덟 가지의 감정, 아, 맞나? 하나, 둘, 셋, 넷. 여덟 개 맞죠? 네, 이 여덟 개의 감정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 인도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믿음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알아가 보도록 해요. 믿음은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가장 밑바탕이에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고요. 믿음이 없이는 결코 의인이라고 부름 받을 수도 없어요. 우리가 먼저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믿음 위에 수많은 성품들을 쌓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성품 중에 제일 첫 번째로 쌓이는 게 뭐냐? 이 덕이라는 거예요. 덕. 우리 덕이라는 단어 알아요? 언제, 어, 언제 나오죠? 덕. 도덕. 맞아요. 도덕할 때 그 덕자예요. 도덕은 어떤 걸 도덕이라고 하죠? 아니요. 좀 더 쉽게 말해봐요. 어, 예준이, 어? 뭐라고? 맞아. 올바르게 사는 것, 착하게 사는 걸 도덕적인 사람, 도덕적이다라는 표현을 써요. 자, 덕은 예수님과 같이 착하게 사는 걸 말, 착하게 사는 걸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 말한 덕은 그 어떠한 사람도 비유를 하지 않아요. 오직 예수님, 예수님처럼 사는 것만이 덕스럽게 사는 것, 덕을 이루며 사는 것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덕에 또 무엇이 쌓여야 되냐? 바로 지식이에요. 지식. 누구를 아는 지식이 있어야 될까요?
맞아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필요해요. 하나님, 착하게 그냥 단순히 착하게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걸 좋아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떤 걸 싫어하시는지 바르게 알면서 사는 걸 베드로는 권유하고 있어요. 너 그, 그렇게 살아야 돼. 너 단순히 착하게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뭘 좋아하는지, 하나님이 뭘 싫어하는지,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바르게 알고 살아야 돼 라고 말하는 거예요. 또 그 위에 하나 더 쌓이는 게 있어요. 뭐죠? 우리 한번 성경 봐볼래요? 더 지식 위에 또 하나 쌓이는 거. 절제예요. 절제. 맞아요. 절제. 절제는 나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나님이 싫어하는 걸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지 않도록 참아보는 거예요. 아, 게임 한 시간만 하기로 했는데 두 시간 더 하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때 이제 한번 참아보는 거예요. 게임을 하는 건 잘못이 아니지만 무엇이든지 과하게 하는 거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들어요. 거기에만 온전히 몰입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는 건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한번 내가 참아보고 인내하고 하는 걸 절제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전도사님이 절제 다음에 뭐가 나온다 했었지? 인내, 맞아요. 인내. 인내는 어떤 걸까요? 어떤 걸 인내라 하는지 알아요? 인내라는 어려운 단어를 아는 친구 있나요? 맞아요. 참는 거. 어떻게 참는 걸 말하냐면은, 자, 주식할 때, 너 주식하니? 어, 어. 주식할 때 참는 게 인내하는 거야? 아이고야. <laughs> 자, 내려갈 때, 내려갈 때. 그래도 다시 오를 거야 하고 이렇게. 아, 근데 그 여기서 말한 그런 건 인내가 아니에요. 아, 아니, 아니, 괜찮아, 승희야. 어. 여기서 말한 인내는 우리 예수님이 오신다고 했었죠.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실 거야 라고 기다렸다 했잖아요. 이런 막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했었죠? 우리 예수님 기다리는 사람들을 안 온다고 하고 또 막 괴롭혔잖아요. 예수님 믿는다는 이유로. 이런 거를 꾹 끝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끝까지. 아니야, 예수님 오셔. 예수님 미국, 미국 안 가셨어 하고 이제 고난과 악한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참아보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대항하는 거라고 돼 있는데 이런 말은 어려우니까 안 쓸게요. 자, 그리고 끝내 승리를 쟁취하는 거예요. 인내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승리가 찾아와요. 주변 사람들이 예수님 믿는 거 바보 같은 거니까 그만 믿어라 라고 말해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인내 다음에 기다렸다는 뜻이 나오죠. 경건이에요. 자, 경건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을 닮기 위해 노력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을 닮기 위해 노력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을 닮기 위해 내가 노력할 수 있는 거. 네, 맞아요. 말씀을 읽는 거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어, 맞아. 기도하기, 막 이런 거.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들을 우리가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걸 경건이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맞아요. 형제 우애가 있어요. 자, 형제 우애는 무엇이냐면은 원래는 여기 나온 그 옛날 언어, 옛날 언어로 보면은 피를 나눈 사람한테만 쓰는 거예요. 저기 보면은 이제 전도사님 친동생이 있거든요. 자, 저 사람, 저 사람한테만 원래 쓰는 단어였는데, 예, 저 사람한테 쓰는 단어였는데, 네, 이제 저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 비안이나 우리 하민이나 우리 인찬 선생님한테도 쓸 수 있는 단어가 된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누구 안에서 다시 태어났을까요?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완전히 다시 태어났기 때문에 인찬, 인찬 선생님도 저 만민 선생님과 같은 나의 형제고, 하민이도 나와 같은 형제고, 비안이도 나와 같은 형제가 된 거예요. 이제 우리는 다 친동생, 친형 같은 사이가 된 거예요. 자, 어, 그러니까 어쨌거나 어, 의미만 전달되면 되잖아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뭐가 있죠? 맞아요. 사랑이에요. 사랑은 이 모든 덕목 중에서 이제 최상위, 가장 끝, 이 덕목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가장 마지막으로 드러나는 게 사랑이에요. 베드로는 우리는 가장 중요한 걸 끝에 두잖아요. 그쵸? 제일 중요한 거는 제일 맛있는 거, 반, 급식실에서 반찬 나오면은 제일 맛있는 거 마지막에 남겨두지 않아요? 어, 안 그래요? 맛있는 거부터 먹어요? 어, 맛있는 거부터 먹어요? 전도사님은 끝까지 남겼어요. 오, 포도 좋았어. 마지막에, 마지막에 이거 먹어야지 하고 그러지 않았나요? 어. 어. 아, 그래요? 자, 그만, 그만. 너네들 급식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자, 이런 것처럼 그리스도의 이 여덟 가지의 덕목이라고도 하고 성품은 사랑으로 완성되는 거예요. 사랑. 마지막에 사랑이 드러나지 않으면은 이 덕목은, 이 성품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우리 친구들이 일곱 가지를 아무리 잘했어도 마지막에 사랑이 드러나지 않으면 그거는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라고 결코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은 모든 덕목 가운데 최고다, 으뜸이다 라고 말을 하죠. 자, 그래서 이러한 열매들은 서로를 굳게 세워줘요. 막 절제만 있는 것도 아니고 믿음만 있는 것도 아니고 인내만 있는 것도 아니고 우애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이것들이 서로를 막 세워주는 거예요. 막 이렇게 믿음이 있으니까 덕도 생기고 덕도 생기니까 지식도 생기고 막 서로가 서로를 자꾸 이제 쌓아주는 거죠. 이렇게 이제 우리가 함께 조화를 이루면 살아가면은 마지막에 사랑이라는 게 짠 하고 완성되는 거예요. 사랑이라는 게 마지막으로 팍 하고 완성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 장 팔 절을 한번 봐볼까요? 일 장 팔 절 읽어볼까요? 자, 일 장 팔 절 마지막에 있죠. 자, 일 장 팔 절에 뭐라, 뭐라고 말하냐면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자라난다면, 아, 다 같이 함께 읽어봐요. 자, 일 장 팔 절. 자, 일 장 팔 절 폈어요? 네. 읽어봐요. 자, 하나, 둘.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자라난다면 여러분을 유익하고 쓸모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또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성하게 해줄 것입니다. 어떤 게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해준다고요?
누구를 아는 지식? 맞아요. 예수님을 아는 지식은 이제 이 성품들의 이 성품들과 함께 나타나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내가 이렇게 아름다운 여덟 가지 성품이 생기면 어느 순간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짠 하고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런 분이시겠구나. 예수님이 인내하시는 분이시고 절제하는 분이시고 사랑하시는 분이시구나 하고 내 마음속에 딱 믿어지고 찾아오게 돼요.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이러한 여덟 가지의 성품들, 덕목들은 그 근원이 바로 예수님께 있어요. 왜냐하면은 사랑의 본체는 누구냐면은 예수님이기 때문이에요. 자, 소율 집중해요. 네. 자, 그리스도는 자신에 대한 지식을 통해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성품에 함께할 수 있도록, 함께할 수 있도록 하시며, 그리고 모든 생활에 대한 기본적인 태도로 선물로 주셔요. 삶 속에서 믿음의 열매를, 그러니까 베드로는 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이러한 열매들, 우리 열매들 봤죠? 여덟 가지 이러한 열매들을 맺게 한 걸까요? 왜 베드로는 야, 우리 이런 여덟 가지 성품을 가져야 돼 라고 왜 말을 했을까요? 생각해 볼까요? 어떤 상황이었죠? 그때 상황이? 우리 맞아요. 맞아요. 거짓말쟁이들한테 하고 예수님 믿는다고 막 괴롭혔잖아요. 이렇게 사는 것이 힘들어도 나중에 우리가 열매를 맺어야 되기 때문이에요. 열매. 어? 천국도 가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나중에 또 다른 생명을 낳고 또 다른 믿음을 전달하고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하려면은 내가 이런 사람이 먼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우리가 이런 여덟 가지 성품을 갖고 열매를 맺어야 돼 라고 말을 하는 거죠. 자, 여러분들은 어떤 열매를 맺고 있나요? 내, 내가 이 중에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열매 한번 보여줄래요? 자, 여러분들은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 것 같아요? 수박? 수박 말고 여기 있는 것 중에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 것 같아요? 사과? 사과 말고 배 그런 거 말고 어. 자, 그만 얘기해. <laughs> 예준이 뭐? 어? 지식? 여기 지식이 있어? 어, 그렇네. 맨 위에 있네. 있네. 그렇구만. 자, 자, 전도사님 이제 얘기할게요. 예수님에 대한 지식과 믿음 안에서 이런 것들이 계속 자라나면 돼요. 우리의 인내도, 우리의 경건도, 우리의 절제도, 우리의 어떠한 사랑까지 다 예수님 안에서 지식과 믿음 안에서 자라나면 됩니다. 열매가 언제 맺힐지, 어떻게 나타날지 우리는 솔직히 알 수가 없어요. 왜냐, 이게 보이는 건가요? 사랑하는지 보이고 믿, 믿, 이 사람이 진짜 믿는지 막 뭔가 형체가 있진 않아요. 증거가 다 있진 않고. 하지만 행위로는 드러나겠죠.
그러니까 꾸준히 자란 나무에는 반드시 열매가 맺히는 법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아, 살려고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이러한 것들이 더욱 선명하게 여러분의 삶에서 드러나게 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성인? 하나님의 성? 아, <laughs> 죄송해요. 자, 우리는 가장 좋은 나무이신 예수님에게 달려 자라나는 가지와 같아요. 우리 그런 말 알아요? 예수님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이런 말 들은 적 있어요? 어, 채연이 들은 적 있어요? 네. 여기는 이제 접붙임이라는 말 아나요? 접붙임? 접붙임이라는 말 알아요? 우리 이렇게 나무가 있어요. 나무. 이게 나무예요. 나무를 이렇게 틈을 내주는 거예요. 이렇게 틈을 내주고 여기 완전 잘 못 자라는 나무가 있어요. 어, 이 나무랑 이렇게 이렇게 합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합치면은 나무가 이렇게 합쳐지겠죠. 이렇게 나무가 합쳐지면은 이 합쳐진 나무들을 테이프로 묶어요. 테이프로 묶으면은 이 건강한 나무에 있는 영양분이 이 안 좋은 나무의 가지로 흘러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흘러가기 시작하면서 별로 맛없었던 또 맛없었, 맛없는 포도인데 갑자기 이 맛있는 포도의 맛이 여기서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나무와 이 나무는 한 나무가 되는 거예요. 이건 원래 밖에서 나온 가지인데 이렇게 접붙이니까 이 나무가 맛있는 포도가 되는 거예요. 어. 저, 그래서 우리도 우리 안에는 생명력이 없, 우리는 이런 성품을 살아갈 능력이 없어요. 이 여덟 가지 성품 다 이뤄가면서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나요? 살아갈 수 있어요? 매일 절제하면 살아갈 수 있어요? 매일 인내하면 살아갈 수 있어요? 매일 사랑하면 살아갈 수 있나요? 전도사님도 못해요. 전도사님도 못하지만 우리가 예수님 안에 함께 했을 때, 우리가 예수님한테 딱 달라붙었을 때 우리 안에 이런 여덟 가지 감정이, 여덟 가지의 성품이, 여덟 가지의 특성이 나타나게 될 거예요. 자, 친구들, 우리가 이제 학교 생활을 하고 또 이제 가정 생활도 하고 학원 생활도 하면서 이런 열매를 맺어가고 있나요? 없죠. 전도사님도 못하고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지식과 믿음 위에 심겨진 어린 나무와 같아요. 어린 나무. 우리는 아주 작은 나무, 아주 작은 나무. 우리 작은 나무 본 적 있어요? 본 적 없어요? 있죠? 뭐 교실 뭐 하, 뭐지 학교 막 화단 같은 거 보면 작은 나무 이렇게 자라 있잖아요. 맞아요. 이 작은 나무가 나중에 자라고 자라고 자라면은 엄청 큰 나무가 되는 거 알아요? 큰 나무가 되는 거 아나요? 네. 맞아요. 그렇게 시간이 걸리긴 하죠. 자, 그럼 결국은 근데 그 나무가 큰 나무가 되는 것처럼 나무의 열매가 그 그리고 그 큰 나무의 열매가 맺히는 것처럼 열매가 언제 어떤 열매로 나타날지 잘 모르지만 꾸준히 자란 나무에 반드시 열매가 맺히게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정말 힘든 순간이 많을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막 이런 노력도 하고 어떻게 보면 누가 어, 나 네가 예수 믿어서 싫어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친구들이 계속 버티고 인내하고 절제하고 믿고 사랑하고 이렇게 하면 살아갈수록 여러분의 삶 속에 덕의 열매를, 그리고 지식의 열매를, 그리고 절제의 열매를, 인내의 열매를, 사랑의 열매를 맺게 되리라 믿습니다. 자, 이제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모으고.
자, 눈 감고, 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